아이와 함께 걷는 어머니.
엄마, 나 머리 어지러워.
걷기 싫어서 꾀병 부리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.
아이는 꾀병이 아니라고 합니다. 길을 걷는 두 사람.
아빠, 나 다리가 아파와.
쉽게 포기하지 말고 조금만 더 해보자.
아이는 마저 운동을 합니다. 운동을 하다가 쓰러지는 아이. 아버지는 아이의 건강 상태를 체크합니다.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병원 원장님은 아이의 병상에 대해 이야기를 해줍니다.
많이 심각한가요?
금방 괜찮아질 수 있는 거죠.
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다만 아이가 충분히 쉬어서 회복할 시간까지 기다려줘야 합니다. 그것만 아니면 큰 문제는 따로 없습니다.
자리를 피하는 원장님.
우리가 아들에게 너무 관심이 없었나 봐. 아프다고 했는데 꾀병을 부리는 줄로만 알고 있었거든.
아이의 곁에 있는 두 사람.
엄마, 여기는 어디야?
병원이야. 갑자기 쓰러졌던 거 기억나지 않은 거야?
아이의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다행히 큰 문제는 없네요.
그 말 정말이에요?
의사 선생님 말로 두 사람은 한숨 놓기 시작합니다. 두 사람은 아이의 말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도 사람의 말에 관심을 가지며 듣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